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 진리의 영이 충만하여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환경, 어떤 시간대에 있든지 하나, 그리스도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찬송 드리시면서 수요 예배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달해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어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달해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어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달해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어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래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래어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 날, 새 시간, 새 생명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들이 삼 일 동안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의 몸과 마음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시간대에 있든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말씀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구약 성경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 종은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 위로를, 치유가 필요한 자에게 치유를, 용기가 필요한 자에게 용기를, 지혜가 필요한 자에게 지혜를, 물질이 필요한 자에게 물질을 더하셔서 당신의 자녀들의 삶이 풍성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더 큰 은혜들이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름다운 말씀 생활 일곱, 어, 일곱 번째 시간 출애굽기인데요. 출애굽기 오늘 말씀은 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아멘. 출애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이제 나눌 텐데요. 여러분, 출애굽기가 뭐냐 할 때 좀 이제 복습이 필요합니다. 출애굽기가 뭐냐 할 때 모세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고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했고 유월절 애굽을 떠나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고 십계명과 더불어 제사법, 음식법, 여러 가지 율법들을 어, 받은, 받아 그래서 그 광야에서 어떻습니까? 모세의 이끌림을 받아서 가나안 땅 직전까지 약 사십 년 동안 어, 다룬 이야기가 출애굽기의 이야기입니다. 음, 출애굽기 마지막에 이제 모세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유언을 남기는 그런 장면으로 마감하고 있죠. 오늘 출애굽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봤습니다. 왜 광야로 가야 하는가? 왜 광야로 가야만 했는가? 왜 광야에 있어야 했는가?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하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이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직접 가는 그 빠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신 이유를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경험하게 되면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그 공포로 말미암아 위축돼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을 우려했기 때문에 그들을 북쪽 해안길로, 어, 전통적인 그 해안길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어, 돌고 돌았죠. 남쪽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어, 자세히 보면 그 해안길은 군사적인 그 요충지였기 때문에 이집트 군들이 있었을 거고요. 설사 이집트의 국경을 통과한다 하더라도 누가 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있습니다. 블레셋의 군대가 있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로서는, 이스라엘은 당시 군대가 아니었죠. 그냥 노예 생활하다가 풀려난 한 큰 무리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북쪽 길에서 남쪽 길로 하나님이 돌리신 겁니다. 음, 출애굽의 경로 속, 경로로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이제 묵상해야 될 것은 왜 하나님은 광야로 이끄셨을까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에서 보면, 어, 효율적인 그런 길이 있죠. 매우 빠른 진보의 길이 있고 우리가 생각할 때 매우 확실한 그런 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돌아보면 그 길을 걷지 못하고 돌아가는 일들이 많습니다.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죠. 어, 제 경우 이렇게 가만히 보면 어, 제가 그 바로 신학을 하지 않고 일반대를 나오고 일반대 대학원을 나와서 이제 신대원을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바로 오지 않았, 않은 것이 어떨 때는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또 막상 어, 목회를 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시간이 지난 뒤에 그때를 돌아보면 그 이유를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왜 광야로 돌리셨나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셔서 그들을 광야로 돌리셨다는 겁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그럼 험난한 고생을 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성경은 무엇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그들을 안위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지금 광야에 있습니까? 만약 그 광야라고 느껴지는 것이 스스로 간 광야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신 광야라면 어, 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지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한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광야로 이끄신 것, 이스라엘을 광야로 이끄신 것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끄셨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위해서 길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이끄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더 확실하게 인식되기를, 더 확실하게 어, 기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떠나서 예, 어디에 이르냐, 한 석 달 정도 이제 지난 다음에 시내산에 이릅니다. 시내산이 어떤 곳이냐? 여러분, 시내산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곳입니다. 시내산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나님을 만난 거룩한 땅, 하나님을 만난 기억의 장소입니다. 남쪽 길로 가는 곳에 시내산이 있습니다. 이 시내산의 또 다른 이름은 호렙산입니다. 시내산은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부르심을 받은 곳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뭐라고 약속하셨나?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이곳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 오게 될 것이다. 내가 선 이곳으로 이스라엘을 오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너를 보낸 증거가 될 것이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답한 그 첫 대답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 이 얘기 뭡니까? 하나님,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자신이 없습니다. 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그에게 언약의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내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은 모세의 그, 어, 못간 자신 없어하는 그 모습, 변명이죠. 그 다음 십이 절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반드시 내가 너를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의 그 부르심을 보면 모세가 자신만만해서 애굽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에게 간 것이 아니라 모세도 두려움이 있었다는 겁니다. 모세도 망설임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누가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을 갖고 나아갈 때 두려움과 망설임들이 떠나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두려움과 망설임이 있다면 하나님을 바로 만나서 그 신앙을 바로 세워 그리고 믿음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들을 오늘 가만히 보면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또 다시 백성들을 이끌고 모세를 부르신 그 하나님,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냐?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다는 겁니다. 어, 이 신실하다는 건 뭐냐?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고 하나님의 언약은 정-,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날까지 이렇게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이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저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어, 시내산에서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십니다. 두 개의 돌판이죠. 음, 그 돌판들을 볼 때마다 어, 그 성지순례나 아니면 뭐 고대 유물들을 보면서 돌판들을 볼 때마다 어, 이 십계명의 두 돌판이 생각납니다. 그럼 이 둘, 이 둘 돌판이 뭐냐 할 때 하나님과 인간의 그 계약서라는 겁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돌판의 어, 모양이나 무게들이 좀 궁금하긴 한데 어, 제가 추측하겠는데 그 돌판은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죠. 첫 번째 돌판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셨고 그 위에 글자를 누가 썼냐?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나와 있는데 어, 돌판의 크기가 어느 정도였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면 음, 일단은 돌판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어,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무게여야 되고요. 그리고 앞뒤로 쓴 걸로 봤을 때 이 돌판이 크기가 어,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크도 안, 안 되고 아주 어, 사람이 들고 다니기에 적당한 크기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시내산에서 모세는 십계명만 받은 것이 아니라 율법의 모든 어, 조항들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부터 레위기 전체가 시내산에서 받은 어, 율법들입니다. 어, 이것을 볼 때 십계명과 율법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어떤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어, 계약 관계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약 관계는 뭐냐? 쌍방이 이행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지켜야 될 의무가 있으시고 인간은 인간대로 그것들을 지켜야 될 어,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방적인 것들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따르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 잘 유지하도록 하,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과의 이 계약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 하나님과 인간이 어떻게 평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인간과 인간이 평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법을 왜 지켜야 하나, 하는가라는 그런 질문의 답과 조금 어, 비슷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법을 왜 지켜야 합니까? 그것은 서로의 평안을 위해서, 서로의 질서를 위해서, 서로의 안위를 위해서, 어, 서로의 관계를 위해서 어, 평화, 어, 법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십계명과 그 율법, 그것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계약 관계입니다. 오늘날 말씀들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 말씀들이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그 말씀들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 관계 속에서 계약과도 비슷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들을 지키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들을 보면서 어, 출애굽, 애굽에서 탈출을 하게 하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로 광야길이 고된 훈련길이 아니라 이제까지 광야길이 고된 훈련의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봤더니 그것이 어, 환경적으로 눈으로 보기에는 고된 훈련의 길이었지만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함께할 때 하나님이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그 광야의 길은 은혜의 길이었음을, 하나님의 축복의 길이었음을 어, 알게 되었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 언약을 이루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켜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비춰서 나는 지금 애굽의 종으로 잡혀 있는가? 아니면 나는 지금 광야에 서 있는가? 아니면 나는 이제 광야를 나왔다면 나는 지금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서 있는 그 자리가 지금 어디입니까? 애굽입니까? 광야입니까? 시내산입니까? 여러분, 그곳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들이 다 다를 줄로 믿습니다. 애굽에 있는 분들은 떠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세상에 있는 분들은 떠나야죠. 욕심에서 떠나야 하고, 죄에서 떠나고, 욕망에서 떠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광야에 있는 분들 어떻습니까? 광야길, 그 철저하게 광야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만약 광야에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배워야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시내산에 있다면 그것은 바로 뭘까요? 아, 은혜의 시간이죠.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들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 그 은혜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들이 더 많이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출애굽기를 계속해서 신명기, 민수기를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떠나는 것들이 필요한 자 있습니까? 하나님, 떠날 수 있는 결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광야 앞에서 망설임하는 자들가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 은혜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떤 환경, 어떤 위치, 어떤 시간에 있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축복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능력이며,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평화임을 저희들이 오늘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허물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허물을 덮으시고 치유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주와 함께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함께 찬송 드리시고 어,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아름다운 말씀 생활 일곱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